지킬까?
저 켜야 돼. 또 먼저 온다. 먼저 온다.
얘네 온다 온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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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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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이렇게 west 갈게. West 깊게 갈 거야. 이거 들어와 들어와. 딜러들 더 walking해 더 walking해 더 walking해 더 walking해 walking해. 딜러들 walking해. 쭉 들어와 들어와. 앞라인 앞라인 물어줘. 앞라인 물어주고 왜 딜러들은 그냥 딜라인 가 딜라인 가. 5 4 3 2 1. 이거 무시하고 앞라인 가 앞라인 가. 앞라인 말고 딜라인 가 딜라인 딜라인 딜라인
디펜 준비해야 돼. 디펜 준비해야 돼. 디펜 준비.
이제 디펜 준비해야 돼. 디펜 준비해야 돼. 끌려가지 마.
디펜 디펜.
그아 없나?
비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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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리야.
오케이, 앞라인 한 번만 해주고. 앞라인 heal 한 번만 해주고. 오케이, 쭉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이번에 앞라인 볼게. 우리 앞라인 볼 거야. 앞라인 볼 거야. 이번에 engage clap에 박아줘. 앞라인 볼게. 상대 앞라인. 5 4 3 2 1. 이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두 마리. 이거 두 마리 두 마리. 지금 여기 두 마리. B B. 이게 안 됐으면 안 됐으면 안 됐으면 안 됐으면 디펜.
Demon demon.
안 됐으면 안 됐으면 오케이, 이번에는
앞라인 폴른.
퍼져줄게.
디펜 받고 이번에는 딜라인 그냥 딜러끼리 노려줘. 이거 앞라인 털보랑 5초 뒤에 물 거야. 5초 뒤에 털보 물어줘. 아니다, 이거 clap에 박자. Clap에 지금 뭉쳐있는 거. 5 4 3 2 1. 여기 한 마리 한 마리. J J.
상계한다 상계한다.
상계야 상대.
상계하면 여기서 대기.
상계한다고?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곽이라 살짝.
여기서 대기. 아직 들어가지 마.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존이 1인 게이지 바뀔 수 있어.
아, 옆에 잡지.
오케이, 우리 먼저 갈게. 먼저 갈게. 앞라인 털보 물어줘. 우리 그냥 쭉 들어가. 쭉 딜러들 쭉 들어와. 5 4 3 2 1.
모여서 가지 마.
아씨. 오케이, 이거 그냥 딜라인 쭉 가. 딜라인 쭉 가, 쭉 가. 이제 디펜 해야 돼, 이제. 디펜 해야 돼. 딜라인 비벼. 딜라인 비비고 디펜 해야 돼. 이제 올 거야, 올 거야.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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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Demon 켜주고, demon 켜주고, demon 켜주고, demon 켜주고, demon 켜주고. 앞라인 heal up, 앞라인 heal up. 앞라인 heal up, 앞라인 heal up. 앞라인 heal up.
비키리야 비키리야 비키리야.
우리 east 볼 거야. East 이번에 clap 볼 거야. East clap 볼 거야. 우리 딜러들 cool 말해줘. 딜러들 cool. 딜러들 cool.
렐레몬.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 볼게. 5 4 3 2 1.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지금 공공 근데 여기 여기.
우리도 나이트 써줘야 돼.
우리 오펜
나이트 쏘줘. 나이트 쏘줘. 나이트 쏘줘.
아, 쳐가지고.
우리 north east로 north east. 얘네 north east에 있어. 얘네 north east에 있어. North east에 있어. 다들 딜러들 cool 말해봐. 더 갈 거야.
핑명. 앞라인 풀름 밟아.
East 볼게. East. 나 올감이야. 나 올감이야. East 봐. East 올감이 봐. 5 4 3 2 1. 여기 여기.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디펜.
아, 이거 안 됐어. 안 됐으면 디펜. 안 됐으면 디펜. Knight 켜주고 knight 켜주고. 아, knight 켜주고. 디펜 디펜 디펜하고. Nice.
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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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
이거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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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주고 demon 딜러들 cool 말해봐. 딜러들 cool 말해봐.
10초.
왜 노스 갈 거야. 노스 갈 거야. 노스 깊게 갈 거야. 노스 깊게 갈 거야. 노스.
끝난 거 같은데?
이거
끝났는데?
아이템 디펜트 제이 먹음.
오케이, 이거 끝났으면 그냥.
왜? 할 수 있어.
아, 지금 모자가 쿨이라 가지고.
디펜, 디펜, 디펜.
나이트 켜줄게, 나이트 켜줄게.
디펜. 우리 바로 여기 engage 갈게.
3,
2, 1. 이거 탱 봐, 탱 봐, 탱 봐. 탱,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딜 이상해. 오케이, 오케이. 상계, 상계. 상계해봐, 상계해봐. 첫라인 가서 누구, 첫라인. 초코, 초코 빨리지 말고. 오케이. 우리 초코도 넘어, 우리 초코 넘어, 초코 넘어. 가지마. 우리 이쪽 빼, 이쪽 빼, 이쪽 빼. 현아 빨리지 마, 현아 빨리지 마. 얘는 engage 돈다 이제. 우리 상계해봐. 상계해봐, 상계해봐. 현이 커버해주고. 이거 오는 거 내가 디펜 해줄게. stack 쌓아봐. 얘 탱한테 stack 쌓아. 이거 온다, 온다, 온다. 디펜 해줄게. 디펜, 디펜, 디펜. 디펜. 바로 여인 engage. 3, 2, 1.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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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디플레, 우리도 디플레. 디플레 녹여봐.
딜이 더 안 들어가.
아우.
우리 왜 딜 안 들어가? 상계, 상계, 여기서 상계. 얘 덮였거든 이미. 상계하면서 버텨야 돼. 우리 딜 아직 있어. 집중해. 딜 있어. 걔네 딜 이상하게 뺀다. 이거 5초 뒤에 올 거야.
쟤네 킹메 빠졌어.
얘네 5초 뒤에 올 거야. 5초 뒤에. 저항 어디야 보면서 빨게. 나나 디펜용으로만 쓸게. 디펜용으로. 온다 이제.
렐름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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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렐름온.
온다. 디펜 오니까 디펜, 디펜, 디펜.
얘네 못 묶었어, 못 묶었어.
디펜, 디펜. 나나야 이거 안쪽 물어줘. 3, 2, 1. Purge까지 해줘. Purge. Purge. 나나야.
없어, 없어, 없어,
아, 이거 박아, 이거 박아. 안쪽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Healer라도 녹여, healer라도 녹여. 아, 우리 왜 딜 아무도 안 박아? 디펜 이거 얘네 한 10초 뒤에 올 거야. 얘네 10초 뒤에 딜 막 받는다. 얘네 딜 막 박어. 얘네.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얘네 그냥 engage 빠진 것 같아.
이거 5초 뒤에 나나.
세 개 빠졌어.
야, 여름이 살려줘.
빠졌어.
여름이 살려주고 저항 먹으면서 버텨. 나나 몇 초? Cool 몇 초? 디펜, 디펜, 디펜. 오케이, nice.
렐렘 on.
West 몇 초 남았어? 물고 Purge까지.
나 지금 Purge 있어, purge 있어.
물고 purge west, west. 3, 2, 1. 나나, 나나, 나나. 물어줘. 이거 딜 박아. 우리 딜 박아 제발. 나 heal up 한 번만 해줘. Heal up 한 번만.
나 mana 없어. Healer mana 없어. Healer mana 없어.
나나 heal 좀, 나나 heal 좀.
우리도 heal up해. 우리 딜 집중해봐. 나나도 집중하고. 얘네 먼저 돈다. 이거 우리 heal up 해줘야 돼.
우리 3딜이야.
Heal up 해줘야 돼.
Healer mana 없어.
괜찮아. 상대 괜찮아. Heal up 해줘.
Realm on이야.
Realm on? 오케이. 우리 먼저 갈게. 이거 나나 디펜 해주고 west 물어봐. 3. 이거 디펜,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디펜, 디펜, 디펜. 오케이. 나나 west 물고 purge. 아, 이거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이거 봐. 탱봐, 탱봐, 탱봐. 디펜 박아줘. 디클레 박아줘. 편이 끊어줘 제발.
아, 미안. 못 끊었어.
다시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상계해봐. East에 상계해봐. 나나야 내 call 나오면 가서 물어줘. 내 call 나오면. 알았지? 내 call 나오면. 이거 상계 얘네 온다. 슬슬 옵니다 이거.
얘 모자가
잘려가지고. 상계, 상계 슬슬 온다. 이거 한 번 막아줄게. 한 번 막아줄게. 상계, 상계. Knight kill 준비해. 저항. Knight, knight, knight. 오케이, 오케이. 잘 버텼어. 우리 안쪽에 south 온 거 나나 뭐야? 3, 2, 1.
아, 다운.
아, 그래? 이거 비클레, 이거 비클레, 이거 비클레, 이거 진짜 비클레. 제발, 제발, 그렇지.
나이스.
제발, 아니야, 몇 명 안 죽였어. 마무리해줘, 현아, 마무리해줘.
이미 이 긁었어. 이 긁어서 두 명 딴 거야.
비벼, 우리 투 있어. 저거 킹메 마무리해줘.
야, 킹메 마무리할게. 내가
킹메 피도 없다. 킹메 피도 없다. 밀어봐. 푸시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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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푸시해. 푸시하다가 상계 준비해. 상계 조심해. 디펜 준비해.
킹메 잡았어. 킹메 잡았어.
디펜, 디펜. 우리 들쿨 몇 초? 들쿨 몇 초?
렐레몬, 렐레몬.
우리 안쪽에 볼 거야. 3, 2, 1. 이거 비클랩, 비클랩, 비클랩. 이거 두 마리 오케이, 마무리해줘, 마무리.
나 이미 긁었어. 이미 긁었어.
덮어,
얘 힐러 없어. 얘 힐러 없어. 덮어, 덮어.
덮어.
덮어, 덮어. 얘네 도망간다, 도망간다.
와, 이거를.
딜 박아, 딜 박아, 제발.